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 시월달 고삼 학생들의 국어 교육청 모의고사 독서지문 중에서 상계라는 테마로 법조문 같이 읽어보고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단 첫 번째 문장입니다. 상계란 채권자 채무자가 서로 같은 종류의 채권 채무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상계하려는 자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만으로, 즉 합의가 필요 없다는 얘기고요. 그 채무들을 대등액에서 소멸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 했는데, 대뜸 이 어려운 개념을 딱 그냥 첫 번째 문장부터 주어주니까 당장 이해가 좀 와닿지가 않죠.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가령 해놓고 이제 그 예를 친절하게 들어주고 있습니다. 가령 A는 B에 대해서 이백만 원의 금전채권을 가지고 있고 B는 A에 대해서 백만 원의 금전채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 자, 딱 보면 일단 느낌이 서로 돈을 주는 채권이니까 A가 가지고 있는 채권이나 B가 가지고 있는 채권이나 서로 같은 종류의 채권을 갖고 있는 거네요. 그리고 서로 A는, A는 B에 대해서 채권자이자 채무자이기도 하고 또 B도 A에 대해서 채권자이기도 하고 채무자이기도 하네요. 자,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서로 같은 종류의 채권 채무 가지고 있는 경우 딱 해당되고요. 자, 그런 경우에 A 또는 B는 상대방에 대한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아까 저 첫 번째 문장에 나와 있던 바로 일방적인 의사표시 나왔습니다. 즉 합의가 필요 없이 백만 원, 바로 백만 원이 둘, 한쪽은 이백, 한쪽은 백만이, 백만이니까 최소한도의 대등액이 백만 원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여기서 백만 원은 아까 요건에 나와 있던 대등액이 되겠습니다. 이 백만 원에 관해서 그들의 채권을 소멸시킬 수 있는데 그것이 곧 상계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서로 쌤쌤 서로 준 걸로 치고 다 없애자, 그런 개념하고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상계란 개념 예를 들어서 알기 쉽게 설명해 줬고요. 채무들을 대등액에서 소멸하게 하는 상계의 목적은 상계가 아닌 계약으로도 달성할 수 있다. 자, 이 첫 번째 문장의 상계는요, 일방적인 의사표시만으로, 즉 합의나 계약 없이도 할 수 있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합의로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뜻이죠. 일방적인 의사표시가 아니고 둘 간의 계약으로도 서로 상계, 똑같은 채권액 없애기로 상계할 수 있다. 그런 거 당연한 얘기겠고요. 상계는 채권 채무 결제를 간단하고 쉽게 한다. 그리고 상대방이 파산하더라도 상계의 권리를 행사하면 자신의 채무를 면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상대방의 권리, 상대방의 채권이 상계자의 채권을 담보하는 기능을 한다 하는데 너무 좀 어, 잘 와닿지가 않는 얘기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런 점에서 부분은 좀 제껴놓고라도 일단 그 앞에 부분, 상대방이 파산하더라도 상계의 권리를 행사하면 자신의 채무를 면할 수 있다. 이걸 아까 전에 예를 들었던 A와 B 가지고 한번 어, 생각을 해보죠. 일단 B가 파산한다고 했을 때 파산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A는 B로부터 돈 받을 게 있는데 받을 수 없는 위험이 커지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A는 그렇다고 해서 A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왜냐하면 자기가 A가 B한테 줘야 될 채무는 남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B한테 지어야 될 채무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상계권을 행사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설령 B가 파산했다 하더라도 A가 상계권을 행사해서 자기가 B한테 이제 가지, 가지는 채권하고 자기가 B한테 줘야 될 채무하고 같이 상계하자고 하면, 물론 자기가 B로부터 현실적으로 돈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자기가 B에게 백만 원 줘야 되는 건, 즉 백만 원을 안 갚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런 의미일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상대방의 채권이 상계자의 채권을 담보하는 기능을 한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요거는 좀 그냥 와닿지가 않는데 분명히 이런 문장이 들어가 있는 건 분명히 그 오답선지나 아니면 그 오엑스 가르는 것 같은 그런 선지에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 이런 문구가 어느 문단에 있다, 그것만 딱 체크하고 나중에 문제 나오면 다시 한번 돌아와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단 넘어갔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단부터 쭉 요건이 이어집니다. 아까 첫 번째 문장에서 나왔던 거 계속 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상계가 법적인 효과가 있으려면 당사자 쌍방이 같은 종류의 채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보통은 일정액의 금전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금전채권, 즉 돈 주고받아야 하는 거, 금전채권이 상계에 이용된다. 이때 상계하려는 자의 채권을 자동채권이라고 하고 상대방의 채권을 수동채권이라고 한다. 자, 이게 쭉 지문 끝까지 읽어보시면 자동채권, 수동채권 개념이 가장 우리가 중심을 잡고 읽어나가야 되는 가장 중심적인 키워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아까 A와 B를 예를 들자면은 만약에 A가 B한테 상계하자고 한다면은 바로 상계하려는 A가 가지는 채권이 자동채권, 반, 거꾸로 A가 B한테 져야 될 채무, 다른 말로 B가 A한테 가지고 있는 채권이 수동채권이 되는 것이겠죠. 또 거꾸로 B가 A한테 상계하자고 한다면은 B가 A한테 가지고 있는 채권이 자동채권이 되는 것이고, 거꾸로 A가 B한테 가지고 있는 채권이 수동채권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자동채권, 수동채권이라고 하는 개념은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두 A, B 두 사람이 있을 때 상계 권리를 누가 행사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어떨 때는 자동채권이 될 수 있고 어떨 때는 수동채권이 될 수 있고 그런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하여튼 이 자동채권, 수동채권 개념을 중심을 잡아야지만 나머지 쭉 이해할 수 있고 문제도 잘 풀 수 있는 그런 지문입니다. 상계의 대상이 되는 이러한 채권은 상대방과의 사이에서 직접 발생한 채권에 한정되지 않으며 제삼자로부터 취득한 채권도 포함된다. 예를 들어서 A가, <laughs> A가 B한테 가지고 있는 그 백만 원 채권이 아까 얼, 얼마였죠? 네. 이백만 원 가지고 있는 채권이 본래부터 A가 B한테 뭐 돈 빌려줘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C라는 사람이 B한테 돈 받을 게 있는 채권이었는데 C가 A한테 그 권리를 넘겼다. 그럴 경우에도 A는 B한테 그 자기가 취득한 C의 권리를 가지고 상계할 수 있다. 그런 얘기겠죠. 네. 그러니까 그 제삼자로부터 취득한 채권도 포함된다. 이해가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자동 채권의 경우하고 또 수동 채권의 경우, 즉 제삼자에 대한 채권을 가지고 할 수 있는가 없는가 잘 구별하는 구별해야 되는 문장이 나오고 있네요. 자동 채권은 상계자 자신이 피상계자에 대하여 가지는 채권이어야 하지만 연대채무회사와 같은 예외도 있다 하면서, 자, 연대채무가 어떤 거냐 설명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연대채무는 여러 채무자가 채무 전부를 이행할 의무가 있고 채무자 한 명의 이행으로도 다른 채무자도 그 채무를 면하게 되는 채무이다 하면서 정의를 주어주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이게 연대채무에 대한 사례가 십일 번 사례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십일 번에 갑을병 해가지고 연대채무 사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나중에 그때 문제로 가서 그때 가서 보기보단 그래도 이거 요 연대채무 얘기가 나왔을 때 십일 번에 나와 있는 연대채무 사례를 가지고 한번 도식을 만들어 보고 한번 이해를 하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식을 만들기 전에 일단 연대채무 나와 있는 부분까지만 한번 읽어보고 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연대채무의 관계 내에서는 상계자 자신의 채권이 아닌 다른 연대채무자의 채권자에 대한 사-, 채권으로 상계할 수 있다, 그런 얘기인데요. 자, 뭐 요거 이제 좀 이따가 갑을병 도식을 그려보면 아, 이 문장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도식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십일 번 도식을 을병 갑 이 채권 채무 관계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갑은 을하고 병을 연, 을하고 병을 연대 채무자로 해서요. 이 을한테 받든 병한테 받든 백이십만 원 돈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을하고 병은 갑에 대한 연대 채무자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지문에 나온 설명을 빌자면은 을이든 병이든 갑한테 백이십만 원만 갚으면 나머지 한 사람도 자동적으로 자기는 갚을 채무를 면하게 되는 그런 관계입니다. 자, 그리고 갑한테 누가 채권을 갖고 있냐면은 병은 없고요. 을만 백이십만 원 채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원칙적으로는 을하고 갑 사이에서만 상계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병도, 병도 을이 갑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백이십만 원의 채권을 가지고 자기가 갑한테 갚아야 될 백이십만 원 연대 채무를 같이 상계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왜 그런 제도를 왜 두었겠습니까? 비록 병은 갑에 대해서 직접 채권을 갖고 있지 않지만 을이 갖고 있는 채권을 가지고 상계할 기회를 줘야지만 병도 갑한테 연대 채무를 지고 있는 것을 면할 기회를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취지로 충분히 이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십일 번에 나온 사례를 가지고 미리 연대 채무 관계를 도식을 그려서 놓고 보면, 아, 이, 이 문장, 즉 연대 채무 관계에서는 비록 병이 자기가 직접 갑한테 채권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을이 갑한테 갖고 있는 채권을 이용해 가지고 그걸 가지고 결국 자기가 갑에 대해서 갚아야 될 연대 채무를 같이 상계할 수 있다. 그렇게 하면 충분히 이해가 되겠습니다. 네, 다시 지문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다시 개념으로 돌아와서 연대채무의 경우에는 다른 연대채무자의 채권의, 채권자에 대한 채권, 즉 아까 전에 을이 갑에 대해 가진 채권으로 병도 상계할 수 있다. 네, 이해가 됐습니다. 자, 반면에 수동채권은요, 피상계자가 상계자에 가지는 채권이어야 하며 피상계자가 제삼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은 상계되지 못한다. 이건 뭐 당연히 이것도 이해됩니다. 왜, 왜냐하면은 아니 그런 권리를 주면은 진짜 남이 갖고 있는 권리를 함부로 날려버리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건 좀 부당하죠. 그러니까 이 왜 수동채권의 경우에는 꼭 피상계자가 상계자한테 갖고 있는 채권이어야만 하는지, 즉 왜 피상계자가 제삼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채권은 상계되지 못하는지 그 이유 충분히 음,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즉 남의 권리를 함부로 날려버리게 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문단을 봤고요. 세 번째 문단입니다. 쌍방의 채권이 같은 종류라도 그 이행을 청구할 수 있는 기한, 즉 변제기가 도래해야 상계할 수 있다. 다만 이는 자동채권과 수동채권에서 다 다소 다르다. 자, 이것도 역시 자동채권, 수동채권 구별을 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동채권의 경우에는 반드시 변제기가 도래했어야 한다. 왜 그런가 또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은 채무 변제의 기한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얻는 이익. 그렇죠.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뒤에 그 이천삼 년 오월 일일까지인가요? 어, 그렇게 사례 문제 변제기가 나와 있는데 오월 일일까지는 사실 채무자는 갚지 않아도 되고 그때까지 어, 시간을 벌 수 있는 이익이 있는데 그걸 갑자기 그 이익을 무너뜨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채권의 경우에는 반드시 변제기가 도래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인데, 반면에, 반면에 수동채권은 뭡니까? 수동채권은 상계하려고 하는 사람이 상대방에 대해서 가진 채무니까요. 뒤집어 얘기하면 자기가 뭐 언제까지 원래 안 갚아도 되는 것인데 그거 미리 포기하고 상계하겠다 하면 뭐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수동채권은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더라도 상계자가 변제기를 통해 얻는 이익을 포기하면서, 그러니까 뭐 사실은 언제까지 안 갚아도 되는데 뭐 그거 포기하고 미리 다 갚는 걸로 치고 상계하겠다 해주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얻는 이익을 포기하면서 상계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반드시 변제기가 도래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자동채권하고 수동채권이 다르다고 하는 걸 일단 구별하고요. 그 다음 음, 또한 채권의 성질이 상계를 허용하는 것이어야 한다. 자, 그럼 채권의 성질이 상계를 허용하지 않는 건 어떤 경우냐? 바로 얘가 나옵니다. 같은 종류의 노동. 자, 일단 같은 종류인 채무긴 해요. 근데 채무의 내용이 노동 같은 뭐 행위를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노동을 채무자가 제공하기로 한 경우와 같이 쌍방의 채권이 채무자의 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상계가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서로 내가 너한테, 너가 나한테 서로 노동을 해줘야 될 어떤 행위를 해줘야 될 채무가 있는데, 뭐 나도 너한테 이런 행위 안 할 테니까 너도 나한테 이런 행위 하지 마. 그런 내용의 상계는 성질상 허용되지 않는다. 그런 얘기 있고요. 그 다음 또 상계가 금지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답니다. 상계가 금지되어 있는 경우에도 상계할 수 없다. 자, 그래서 그 하나의 예가 나오는데요. 고의로 손해를 끼친 자의 피해자에 대한 금전 채무, 이거를 흔히 법조문에 자주 나오는 용어로 하자면 손해배상 채무가 되겠네요. 그렇게 남한테 손해를 끼쳐가지고, 그것도 고의입니다. 고의. 손해배상 채무를 지고 있는 사람이, 자, 그러면 손해배상 그 피해자는 피해자는 이 손해배상 가해자한테 손해배상 채권을 갖고 있는 게 되겠죠. 근데 그걸 만약에 손해배상 가해자가 자기가 피해자한테 뭔가 채권을 갖고 있어서 서로 상계하려고 할 때 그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고의로 손해를 끼친 자의 피해자에 대한 금전 채무처럼, 즉 손해배상 채무를 지고 있는 사람이, 즉 다른 말로 수동채권은 손해배상 채권인 거죠. 그런 사람의 경우에는 법률에 의해서 상계가 금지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고, 또 당사자 간의 특별한 합의인 특약을 통해서도 상계를 금지할 수 있다. 아까 전에 상계가 물론 원칙적으로는 상계하려는 자의 일방적 의사표시만으로 가능하지만 합의, 계약으로도 상계할 수 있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당사자 간에 이런 채권끼리는 상계하지 말자, 얼마든지 특약을 통해서 상계 금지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상계 요건들이 쭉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문단이 상계의 방법이네요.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 이것도 다 첫 문단에 나와 있는, 있는 거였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한다. 이러한 의사표시가 없으면 상계는 일어나지 않는다. 즉 반드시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를 해야지만 상계 효과가 생긴다, 그런 얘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상계 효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상계하면 두 채권이 상계 요건을 갖춘 때부터의 대등액에 관해서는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것도 아마 분명히 선지 나올 것 같고요. 네, 일단 체크하고 하고, 또 상계 의사표시에는 조건이나 기한을 붙이지 못한다. 또 상계 의사표시를 할 때 상계할 수 있는 두 채권이 원칙적으로 현존해야 하면, 즉 현재 없어지면 안 된다, 그런 얘기겠고요. 상계를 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 채무가 변제기, 변제 등으로 소멸한 때는 상계할 수 없게 된다. 근데 당연한 얘기 같은데 다만 예외가 있다는 겁니다. 일정한 기간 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아 그 권리가 소멸한 경우, 즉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이 그 전에 상계할 수 있었던 것이면 그 채권자는 상계할 수도 있다는데요. 자, 이 보통 법조문에 종종 나오는 게 보통 일반적인 채권, 아까 전에도 뭐 이백만 원 채권, 백만 원 채권 나왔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돈을 받아야 되는 그런 채권은요, 그 소멸시효가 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권리 행사하지 않으면은 그냥 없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아까 A나 B가 십 년 동안 돈 받을 권리 행사하지 않아 가지고 일단 소멸시효가 완성됐다 하더라도 그 십 년이 되기 전에 사실상 양쪽이 다 변제기가 도래했든지 뭐 이런 상계 요건을 갖췄다라면 그 채권자는 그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라도 상계할 수 있다. 그런 예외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보나마나 선지 있을 거니까 잘 선지 나왔을 때 개념 이해해서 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문 읽어봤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팔 번 내용일치 문제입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선지 일 번 상계 의사표시 할 때는 조건이나 기한 붙일 수 없다. 제일 마지막 문단에 있었기 때문에 기억이 생생하네요. 맞고요. 선지 이 번 채권을 가진 당사자는 상계를 금지하는 특약을 할 수 있다. 근데 이것도 끝에서 두 번째 문단에 있었습니다. 상계 금지하는 특약 할 수 있다고 했죠. 즉 상계가 금지된 경우가 있는데 뭐 고의로 남한테 손해배상 끼친 고의로 남한테 손해 끼친 사람의 경우하고 그 다음에 또 그건 법률에 의해서 금지가 되는 거, 금지가 되는 경우이고 당사자 간의 특약을 통해서도 상계하지 말자 금지하는 특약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기억이 생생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번 X가 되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습니다. 또 세 번째, 상계를 통해서 채무 결제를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다. 아까 상계의 어, 기능이라고 할까 거기 나왔었고요. 선지 사 번 상계는 상대방의 동의가 없어도 법적 효과가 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일방적 의사표시로 가능하다는 거였죠. 일방적 의사표시만으로도 가능하다. 다른 말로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물론 합의에 의해서도 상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선지 오 번 금전채권이 아닌 채권으로도 상계할 수 있다. 네, 금전채권이 아닌 거로도 상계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금전채권을 가지고 상계 많이 한다. 그렇게 아까 나왔습니다. 오 번도 적절하겠습니다. 그 다음 구 번 갑니다. 구 번은 오답률이 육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것도 내용일치 문제인데요. 이제 말을 살짝살짝 바꿔서 좀 어렵게 만든 것 같습니다. 먼저 선지 일 번입니다. 역시 아까 전에 왜 그 뭐 상대방이 파산하더라도 어쩌고 상대방의 채권이, 채권이 상계자의 채권 담보하는 기능 잘 이해가 와닿지 않았는데 그게 그대로 선지에 나와 있습니다. 선지 일 번 수동채권이 자동채권에 대한 담보로서 기능하겠군. 자, 선지만 봐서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바로 친절하게 바로 옆에 문단에 그게 그대로 나와 있네요. 자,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거, 즉 첫 번째 문단 제일 마지막 이런 점에서 상대방의 채권이 상계자의 채권을 담보하는 기능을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아직 자동채권, 수동채권 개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표현을 이렇게만 했습니다만 이제 뒤에 우리가 자동채권, 수동채권 개념을 이해했으니까 자, 이걸 어떻게 다시 말을 바꾸면 되겠습니까? 여기서 상대방의 채권은요, 이 상대방은 상계자의 상대방이니까 이 사람의 채권은 수동채권이겠고요. 또 여기서 상계자의 채권은 자동채권이 되겠죠. 네, 이건 자동채권.
자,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선지 일 번에 갖다가 대입하면 그대로 됩니다. 자, 수동채권이 자동차에 대해, 자, 자동채권에 대한 담보로서 기능하는 것이겠군요. 자, 이걸 아까 방금 지문에서 봤던 거 말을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서 수동채권은 누구의 채권? 상대방의 채권. 그 다음 또 자동채권은 상계자의 채권. 네. 이 말만 바꾸면 그대로 상대방이, 상대방의 채권이 상계자의 채권에 대한 담보로서 기능한다. 그대로 맞습니다. 네, 정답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선지의 의미를 딱 와닿지가 않아서 이해 못하더라도 바로 친절하게 지문 옆에 이 바로 똑같은 지문, 말만, 단어만 바꾸면 충분히 맞다고, 맞다고 확실한 정답을 확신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선지 일 번 답으로 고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마 너무 답이 일 번에 처음부터 나와, 나와서 그런가 많이 좀 어, 망설여서 계속 끝까지 읽지 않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삼 번하고 사 번도 많이 오답으로 선택이 됐네요. 네, 먼저 선지 이 번부터 보겠습니다. 채무들을 대등액에서 소멸하게 하는 것은 계약을 통해서도 할 수 있죠. 왜 할 수 없습니까? 이 번은 쉽게 제끼고요. 선지 삼 번, 상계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면 채무들이 즉시 대등액에서 소멸하겠구나. 이게, 음, 상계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면은 물론 대등액에서 소멸하겠죠. 그 시점에 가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즉시가 아니죠. 일단 그 상계라고 하는 건 자기 머릿속에서, 자기 마음속에서 뭐 내가 나하고 상대방하고 서로 뭐 이 돈 얼마끼리 쌤쌤하자 그렇게 거의 뭐 뇌피셜 같이 그렇게 한다고 드는 것이 아니고, 자, 일단 의사표시를 해야 된다고 했, 했습니다. 계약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방적으로라도 의사표시를 해야지만, 의사표시를 해야지만 상계, 어, 상계의 효과가 발생해서 대등해서 소멸하지, 의사표시도 없이 즉시 이렇게 조건이 갖추어진다고 해서 금액들이 다 소멸하는 것은 아니죠. 그 점이 틀렸습니다. 선지 사 번, 상계자는 제삼자에 대해 가지고 있는 피상계자의 채권과 상계할 수 있다, 했, 있다. 이것도 틀렸죠. 네, 이게 뭐가 틀렸냐면은 아까 제삼자에 대한 각권을, 제삼자에 대한 채권을 상계에 동원할 수 있는가, 이것도 자동채권과 수동채권 다르다고 했는데요. 자, 상계자는, 자, 즉 자동채권 가진 사람은 제삼자에 대해 가지고 있는 피상계의 채권, 즉 어떤 걸 수동채권으로 할 수는 없다고 그랬습니까? 피상계자가 제삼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채권은 수동채권으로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왜냐, 왜 그렇겠습니까? 남의 권리를 함부로 날려버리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말만 다시 자동채권, 수동채권만 다시 한번 말만 바꿔치기 하면 삼 번, 사 번도 적절하지 않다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자, 여기서 피상계자의 채권이라 하면 수동채권. 자, 수동채권은 반드시 상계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이어야 하며 제삼자에 대해 가진 채권과 채권을 수동채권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피상계자 채권을 수동채권으로 말만 바꾸면은, 아, 이건 제삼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채권을 음, 수동채권으로 하면 안 돼. 반드시 수동채권은 상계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채권이어야 돼. 분명히 그 지문하고 딱 들어맞습니다. 사 번도 적절하지 않겠습니다. 또 선지 오 번, 상계할 수 있었더라도 일정 기간 권리를 행사하지 않아 그 권리가 소멸한 채권은 자동채권이 될 수 없겠군. 아니죠. 네, 설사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서 권리가 소멸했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상계할 수 있었던 것이면 그 채권자는 상계할 수 있다. 바로 음, 맨 끝 문장이 있었습니다. 네, 확실히 기억이 남았기 때문에 오 번도 적절하지 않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십 번 갑니다.
또 문제 십 번도 윗글을 참고할 때 상계할 수 있는 경우 해당하는 것, 즉 상계 요건에 해당되느냐 아니냐, 결국 그 문제인데 이것도 오십삼 점 일 퍼센트 오답률을 기록했네요. 선지 일 번, 상계 의사표시를 하기 전에 상대방이 이미 채무변제한 경우. 그렇습니다. 채무변제했으면 한쪽 채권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즉 아까 전에 어떤 요건에 걸립니까? 양쪽 다 현존하고 있어야 된다. 네, 현존하지 않으면 상계 못하죠. 일 번, 어, 그러니까 일 번은 현존하지 않기 때문에 상계 못하는 거니까 지금 상계할 수 있는 경우 찾는 겁니다. 일 번 땡이고요. 선지 이 번, 옷의 인도를 요구할 수 있는 채권을 금전채권과 상계하려는 경우, 자, 이거 옷의 인도 요구하는 거, 돈 받을 금전권리, 이건 같은 종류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같은 종류가 아니라서 안 됩니다. 선지 삼 번, 변제기 있지 않은 채권의 채무자가 변제기에 있는 자신의 자동채권으로 상계하려는 경우인데, 아, 이거 답이네요. 즉 자동채권은 꼭 변제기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즉, 자, 변제기에 있는 자신 자동채권, 변제기는 꼭 반드시 자동채권, 변제기, 아니, 자동채권은 꼭 변제기 있어야 된다고 했고, 요거 맞고, 근데 자기가 상계하려고 하는 상대방의 채권, 즉 음, 수동채권, 다른 말로 자기의 채무는 자기가 언제까지 돈 안 갚아도 되는 이 포기하고 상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변제기 있지 않은 채권, 즉 수동채권, 수동채권은 변제기 있지 않아도, 않아도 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상계하려는 사람이 그 이익 포기하고 상계할 수 있게 해준 거니까. 그럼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근데 사 번도 오답으로 많이 선택이 됐네요. 채무자가 제공하기로 한 노동과 같은 종류, 아, 이 같은 종류가 함정인 것 같네요. 같은 종류의 노동을 채무자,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제공하기로 한 경우인데요. 이게 아까 분명히, 어, 문단에, 어, 지문에 있었습니다. 같은 종류의 채무를 하더라도 이렇게 서로 노동을 해주기로 하는 이런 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채무는 상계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선지 오 번입니다. 고의로 손해를 끼친 자가 피해자에 대한 자신의 금전채무, 다른 말로 아까 손해배상 채무라고 했습니다. 이 손해배상 채무를 수동채권으로 해서 상계하는 경우 또 안 된다고 그랬죠. 요 분명히 아까 지문에 나와 있는 표현 그대로입니다. 오 번도 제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십일 번 사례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사례 문제인데 오답률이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을병갑이 나온 도식을요, 아까 두 번째 문단에서 그 연대채무 얘기 나왔을 때 일단 먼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이렇고요. 네, 갑은 을한테 백이십만 원 채권 갖고 있, 아니, 아니, 갑은 을한테, 그렇죠. 갑은 을과 병을 연대 채무자로 해서 백이십만 원 채권 갖고 있고, 뒤집어 얘기하면 을과 병은 그 백이십만 원 채무에 대해서 갑에 대해서 연대 채무자고요. 또 을만 갑에 대해서 백이십만 원 채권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제기는요, 갑이 갖고 있는 채권 변제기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이고요. 을이 가지고 있는 채권의 변제기는 이십삼 년 구월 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을이 가지고 있는 채권의 변제기가 좀 늦게 왔네요. 자, 이 변제기는 모두 지났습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금년 시월 달에, 음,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보는 시험이니까 당연히 지났죠. 자, 그리고 상계 금지하는 법률 규정 없으며 상계 금지하는 특약도 하지 않았다. 즉, 단 상계 가능한 상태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이 사례 자체로부터 자, 지금 상계가 가능한 상태에 있고요. 근데 이제 이걸 상계를 을이나 병 쪽에서 하느냐 아니면 갑 쪽에서 하는가에 따라서, 즉 누가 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자동채권이 어떤 게 되고 수동채권이 어떤 게 되는가, 그 서로 상대적인 개념으로 달라집니다. 그것만 잘 유의해서 선지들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선지 일 번입니다. 갑이 파산한 경우다. 파산한 경우에도 그거 또 나왔네요. 아까, 아까 첫 번째 문단에 있었는데 갑이 파산한 경우에도 을은 상계를 통해 자신의 채무를 면할 수 있다는데, 여기 그럼 갑이 파산, 파산한 갑을 다른 말로 바꿔봅시다. 그럼 상계하는 사람은 을이니까 갑은 상계, 상대방이니까 갑이 갖고 있는 갑은 저 뭡니까? 어, 갑이 아까 일 번에, 아니, 첫 번째 문단 표현 그대로면 상계 상대방이네요. 네. 자, 그러면 이걸 갑을 상대방으로 바꿔놓, 바꿔놓 보면은 상대방이 파산하더라도 상계 권리를 행사하면 자신의 채무를, 채무를 면할 수 있다니 그대로 맞습니다. 네. 일 번 선지 그대로 이 갑만 상대방으로 용어만 바꾸면 맞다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선지 이 번입니다. 병이 갑에 대한 채무, 즉 병은 그 병은 을과 둘이 갑에 대해서 연대채무 관계에 있다고 했는데요. 병이 갑에 대한 채무 전부를 이행하면, 즉 연대채무 관계를 이해하면은 연대채무 관계를 이행하면은 을도 같은 연대채무자인 을도 갑에 대한 채무를 면한다. 바로 이게 연대채무 관계 정의였죠. 이 번도 맞습니다. 선지 삼 번, 병이 을의 갑에 대한 채권으로 상계하기 위해서는 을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자, 이것이 정답, 이것이 적절하지 않은 거죠. 자, 아까 사례도 봤지만 아까 지문에도 나왔습니다만 비록 병은 갑에 대해서 채권을 갖고 있지 않지만 연대 채무 관계에 있는 을이 갑에 대해 갖고 있는 채권을 가지고 서로 자기의 연대 채무를 면하기 위해서 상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뭐가 좀 헷갈렸을까요? 병이 을의 갑에 대한 채권으로도 상계는 합니다. 상계는 가능한데 그 상계 역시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컨셉, 일방적인 의사표시만으로 가능하다고 하지 않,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을의 동의 역시 필요 없죠. 즉 갑의 동의도 필요 없고 을의 동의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의가 틀렸습니다. 여기서 근데 병이 을의 갑에 대한 채권으로 상계하기 위해서는 을의 동의 뭐 당연히 있어야 되지 않을까 막 그렇게 넘어가서 그냥 삼 번이 정답인지 모르고 지나친 경우에 사 번을 정답으로 골랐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근데 다시 한번 정의하자면 아까 지문에 분명히 연대채무 관계에 있는 사람은 다른 연대채무자의 채권자에 대한 채권으로 상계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병이 다른 연대채무자인 을이 갑에 대해 가지고 있는 채권으로 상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계는 항상 기본적으로 일방적 의사표시만으로 가능합니다. 뭐 누구의 동의 필요 없습니다. 네. 자, 삼 번이 적절하지 않았고요. 선지 사 번입니다. 을의 갑에 대한 채권이, 자, 아까 백이십만 원 채권 제삼자로부터 취득한 것인 경우에도 을은 이 채권으로 상계할 수 있다. 아까 그대로 나왔습니다. 네, 아까 그 제가 굳이 뭐 지문으로 돌아갈 필요 없이 제삼자로부터 채권을 취득한 거 가지고 그 채권, 채권 취득했으면 자기 채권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 가지고 상계할 수 있습니다. 네, 선지 오 번, 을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에 갑에게 상계 의사표시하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이 아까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 시점이 언제라고 했냐면요.
아까 서로 대등액에서 상계 요건을 갖춘 때부터 대등액에 관해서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자, 상계 요건을 갖춘 때가 언제나 그걸 파악해두는 문제네요. 그러니까 이 날짜가 지금 오월 일일, 뭐 구월 일일 이렇게 이미 지나간 날짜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다시 한번 개념을 떠올려 보면은 자동채권은 반드시 변제기 있어야 되고요. 또 수동채권은 변제기 있지 않아도 되고, 그 개념을 잘 떠올려 보면서 지금 상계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지금 을이니까 을이 가지고 있는 채권, 자동채권의 변제기는요. 어, 아니, 오 번을 봐야 되겠네요. 네. 자, 을이 가지고 있는 자동채권의 변제기는 구월 일일입니다. 네, 구월 일일. 네. 자, 그리고, 어, 상대방, 즉 갑이 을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채권, 즉 수동채권의 변제기는 오월 일일이었죠. 네. 갑이 갖고 있는 채권의 변제기는 오월 일일이었는데요. 그 수동채권은, 수동채권은, 어, 변제기가 아직 오지 않았어도 되지만 자동채권은 꼭 변제기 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월 일일에는, 오월 일일에는 자동채권의 변제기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즉 상대방 이익은 보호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월 일일은 상계 요건이 아직 생기지 않았을 때입니다. 즉 오월 일일하고 어, 즉 자동채권의 변제기인 구월 일일이 돼야지만, 즉 상대방 이익도 보호해줘야지만 구월 일일부터 상계 요건이 갖추어져 가지고 이때 이제 상계 요건이 갖추어진 것이 되고, 그래서 이때부터 대등액에 관해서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 번도 역시 맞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월 일일, 구월 일일 날짜가 괜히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즉 자동채권의 경우에는 꼭 변제기가 와 있어야 되고, 근데 수동채권의 경우에는 변제기가 와 있어야, 와 있지 않아도 되고, 자, 그 개념을 잘 이해했는가를 묻기 위해서 이렇게 오월 일일, 구월 일일 날짜를 서로 구별해가지고 줬고요. 네, 그거 선지 오 번으로 적절하게 잘 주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당히 좀 쭉 읽어, 읽고 나면 많이 헷갈리긴 합니다만, 잘 지문하고 또 용어를 잘, 음, 서로 상대방이 누구고 상계를 행사를 하려는 자가 누군가, 이걸 자동채권, 수동채권 개념만 잘 연결시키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시간의 압박이 쫓기기 때문에 오답률이 좀 높았던 문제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삼 시월 국어 독서지문 문제 상계에 대해서 모두 읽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